이번 영상은 퍼피파인 목도리 만들기입니다. 코바늘이나 대바늘 없이 손가락으로 제작 가능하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시작고리 두세 개 정도 남겨두고 저는 고리 9개로 잡고 시작했습니다. 위 사진처럼 10번 고리를 9번 고리 안으로 넣어줍니다. 다음 11번 고리는 8번 고리 안으로 넣어줍니다. 이렇게 9번 반복합니다. 1번 고리까지 왔다면 다시 아래 방향으로 같은 작업을 반복해줍니다. 이 작업을 반복하면 고리 9개 폭을 가진 목도리가 제작됩니다. 작업이 완료됐으면 마무리를 해줘야 합니다. 끝단 정리는 가장 끝 고리 안쪽으로 하나씩 넣어주면 됩니다. 마지막 고리까지 넣어줬다면 남은 부분을 정리해야 하는데요. 남아있는 고리의 중앙에 엮여있는 실을 자르면 고리가 일자로 펴집니다. 일자로 핀 부분을 마지막 남은 고리에 넣고 당겨주면 끝단 마감을 깔끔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남은 실은 풀리지 않도록 여러 번 감아주세요. 감고 남은 부분은 가위로 잘라줍니다. 시작 부분도 끝단과 마찬가지로 마무리해주세요. 고리 중앙을 잘라 길게 펴주고 실이 풀리지 않도록 여러 번 감아줍니다. 남은 부분은 가위로 잘라주면 됩니다. 제작 시간은 약 한두 시간입니다.